자, 실수집합을 R이라 할 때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함수 fn을 다음과 같이 정의하자 이랬어요. 이렇게 정의가 돼 있고, 함수열 fn의 극한함수 f를 구하고 요 함수열이 f로 평등 수렴하는지 판정하시오 이랬어요. 자, 일단은 여기 극한함수 먼저 구해야 되죠. 그 다음에 평등 수렴하는지 판정하고, 그죠? 1번, 2번. 그러면은 극한함수. 그러면 각점 x를 먼저 여러분 고정시키고 저게 저 함수열이 어디로 가는가, n을 무한대로 갔을 때, 맞죠? 근데 이제 딱 요런 꼴이 있죠. 지금 x의 n승 꼴이 있으니까 지금 x가 일단은 뭐일 때? 아, 요 범위로 나눠주면 되겠다. X가 0 이상 1 미만. 요거일 때는 어떻게 돼요? 일 때 x의 n승은 어디로 가니까? 0으로 가죠. 맞죠? 그러면은 fnx는 어디로 가니까? 저 0으로 하면 1분의 0으로 가는 거니까 0으로 가요. 맞죠? 그 다음에 x가 1일 때는요? X의 n승은 1이죠. 맞죠? 그러면은 fnx는 몇이에요? 계속 같은 값이 나오죠. 1인가요? 1로 가죠. 그럼 한마디로. 계속 n을 가봤자. 맞죠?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구간이 x가 1보다 크고 2 이하일 때. 그러면은 얘는 x의 n승은 어디로 가요? 무한대로 가죠. 맞죠? 그러면은 얘는 fnx는 어디로 가요? 2분의 3으로 가죠. 저 x의 n승으로 다 나눠주면 되는 거니까. 맞죠? 그래서 2분의 3으로 가겠다. 자, 따라서 극한 함수는 어떻게 돼요? 0, 2, R 요거고 f, x는 이렇게 이제 써주면 되겠죠? X 요 범위일 때는 0, x가 1일 때는 1, 그 다음에 x가 요거일 때는 2분의 3이다. 됐죠? 일단 극한함수를 구했어요. 그죠? 그 다음 두 번째, 함수열 fn이 f로 평등 수렴하는지 판정하시오 이랬어요. 평등 수렴합니까? 안 합니까? 뭐 이렇게 균등 노름법을 쓴다거나, 뭐죠? 균등 노름 파악해서 뭐 극한함수랑 빼면서 뭐 그렇게 간다거나. 일단 그러기도 좀 번거로워요. 힘들어요. 지금 막 구간도 나눠져 있고 이래가지고. 그죠? 근데 사실 그럴 필요가 없죠. 왜 그러냐면, 요 fn은 항상 지금 뭔데? 무슨 함수열이냐면 연속 함수열이에요. 그죠? 연속 함수열인데 만약에 평등 수렴했다면 앞에 정리해서 극한함수도 연속이었을 거예요. 근데 극한함수를 보니까 연속이다 아니다. 이건 딱 봐도 연속이 아니죠. 그 말은 반증을 해주고 있는 거지. 아, 이게 평등 수렴하진 않았구나 라는 거죠. 그죠? 그거를 써주면 되겠죠.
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fn은 0, 2 요 폐구간에서 연속이지만 극한함수 f는 0, 2에서 연속이 아니므로 0, 2에서 함수열 fn은 f로 균등 수렴하지 않는다. 됐죠?